안녕하세요, 다이코왔습니다 요거 남경 북꽃 그다음에 요거는 저는 처음 키워봐요. 분홍 터리풀. 이와요 오늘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. 요거는 그냥 마사에 돼 있고요. 이거는 그냥 용토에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걸 한번 분을 빼보고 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것이 어, 월동도 잘 되고요. 어, 이 마사에 심어져 있어가지고, 제가 요 화분에다가 이, 심어서 그냥 월동까지 시키려고 합니다. 어, 란석을 많이 깔았어요. 배수 때문에. 그리고 여기, 여기처럼 마사를 지금 조금 좀 깔았습니다. 마사를 이렇게. 그리고 요거를 빼서 털지 않고 그대로 심으려고 해요. 자, 한번 빼볼게요. 자, 요렇게 되어 있네요. 아따. 조금 있었네요 여기 이렇게 이거는 그 붓꽃은요 심으면은 그 약간 좀 습기가 있고 요런 환경을 좋아하는데요 찔쩍한 찌업버럭에서는잘 안돼요 진짜 마사가 막 돌덩이 막그 바위 틈새 이런데 그 굵은 그런 곳에서 잘 자라거든요 특성이 제가 그 많이 키우고 있는데도요 그 약간 좀 그늘에서도 잘 자라요. 그러는데 약간 좀 이게 배수가 잘안 되고 이런 흙에선잘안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마사에 이렇게 돼 있나 봐요. 이렇게 뿌리 잘 내려갈 수 있도록 겉 뿌리 이렇게 조금 좀 정리를 이렇게 좀 해준 다음에요. 그대로 그대로 심어 볼게요. 이렇게 자 그대로 심어 보고요. 요게 요게 처음처럼 야생화에서 가지고 온 야생 토에다가 요거 녹소토하고 흙을 조금 섞어서요. 그러니 약간 색깔이 요게 요게 조금 좀그 흑색이 나죠. 요걸 그냥 해서 이 야생 토로 그대로 심어볼게요. 요거는요. 붓꽃은 원래 뭐 모래에도 이렇게 돼 있어서 제가 이렇게 야생 토에다가 한번 심어보려고 합니다. 저도 이렇게 해서 요런 것들을 한번 그 야생 흙에다가 요렇게 키워서. 분을 뭐한몇 년도 이렇게 안 해도 분갈이를 안 해도 된답니다. 그렇게 해서 한번 저도 키워보려고 이렇게 이제 습관을 드립니다. <laughs> 자. 야 그래서 저는 그 대신 물을 그 겨울에 되면 이제 놀러도 다녀야 되고 하니까 물을 이렇게 하시면은 뭐 자주 줘야 된대요. 물 빠짐이 워낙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흙을 좀 크, 크게 씁니다. 아니 흙을 크게 쓰는 게 아니라 분을 좀 크게 씁니다. 요 아이에 비해서 덩치가 크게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크게 씁니다. 이렇게요. 그런 생각을 해서 크게 씁니다. 그리고 또 저기 하신 분들은 여행을 자주 다니시고. 어 화분을 작게 쓰시기가 좀 그러시면은 용토를 조금 좀 넣어서 분갈이를 한번 해보세요. 집에서 배합하실 때는 마사 많이 넣고 배합하시고요. 자, 요거는 어저께, 요거 며칠 전에 그파 파주에서 이사 가시는 분한 한테 이거 수입 잡아 온 거예요. <laughs> 화분을 여러 개좀 수입 잡아 왔습니다. 그 군자란 그 있죠? 어 그런 거 가지고는 그 저기에서요. 요것도 많이 깔았어요. 이거를 많이 배수층으로 터리풀을 어, 완전히 100% 상토에 돼 있어서 여기 지금 야생토에다가요. 제가 요거를 어 이거 야생토를 두 바가지에다 이거 한 바가지 섞었어요. 그러니까 70은 야생토고 30은 용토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죠? 저게 그, 마사가 없이 그냥 100% 용토에 있어갖고 제가 한번 요렇게 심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거 개빛가루 조금 넣었어요. 자, 요렇게 해서 희석을 일단 이렇게 혼합을 해놓고요. 한번 요거 빼볼게요. 이거를. 또 월동이 잘 된답니다. 저 밖에서 월동시키려고 해요. 한달 정도, 어, 따뜻한데 있다가 월동시켜 보려고 합니다. 이게 아, 용토가 이게 정말 한지 얼마 안 됐네요. 여기 여기에 들어간 지가 정말 고슬고슬하고 좋아요. 요거는 내년 봄에 꽃피고 분갈이를 다시 해 줘도 될것 같아요. 여기 좀 보세요. 엄청 좋아요. 이게 지금 막 했어요. 보실 보실 해요. 그래서 많이 틀지 않고 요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. 자, 요렇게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채워줘 볼게요. 요렇게 해서 내년 봄에 어, 요 아이 턱성을 조금 보고 분갈이를 꽃을 보고 난 다음에 다시, 어, 여름에는 그래도 이게, 어, 뿌리가 지금 겨울은 활동을 잘안 하잖아요. 그래서 봄에 꽃 보고 나서 다시 요거를 용토를 뿌리 속에 있는 거 있죠 고를 용토를 털어주는 방향으로 해볼게요 이래가지고 이거를 분갈이를 했는지 안 했는지 또 헷갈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다시 라고 해놔야죠 아이고 자 요렇게 해가지고 물주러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날씨가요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 너무너무 좋아요 여름날씨 같아요, 꽃꽃. <laughs> 온도는 한 20도 이상 되는 것 같은데, 반팔을 이렇게 입고 있어도요, 전혀 뭐 쌀쌀하다거나 이런 느낌이 없어요. 자. 은근히 또요 화분에 어울립니다. 요게 붓꽃이요. 요것도 또 여기 요 화분에 어울리죠. 아이고야. 아유, 아이고 화분 요거 예쁘게 잘 쓸게요. 여기 좀 보세요. 화분이 굉장히 어울립니다. 이렇게요. <laughs> 요거는 분홍 터리풀이라는 거예요. 아이고, 예쁜 꽃이 피어가지고 아주 예쁜 꽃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배수 잘 되죠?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. 자. 요 분홍 터리풀요. 요거는, 어, 산지에, 우리나라 그 산지에 이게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이래요. 그래서 개화는 빠르면은, 어, 양지 바른 곳에, 어, 저는 한 5월에서 8월 요 정도로, 어, 개화를 한다고 하는데요. 이게 그산 속에서 그 습도, 습도를 조금 좋아한대요. 그래서 계곡 같은데 물이 흐르는 데 있죠. 산 등성에 이런 데 말고, 산 골짜기, 계곡 같은 데, 요런 데에 이게 많이 자란대요. 물이 흐르는 냇가 주변, 요런 데에서. 그래서 방근을에서도잘 자란다고 합니다. 이게. 그래서 전구 어디든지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해요. 키는 한 80에서 1m 정도까지도 큰답니다. 이게 꽤큰 편이래요. 처음에 필 때는 분홍색으로 피는데요. 나중에는 약간 흰색으로 바뀌어 간답니다. 이 터리풀이. 그리고 요게 입장이 요렇게 좀 생겨 가지고 요게 이런데 요것도 뭐나물로도도 먹는다고 요렇게 하는데 이게 향이 있다고 그 유튜브에 보니까 있어요. 제가 한번 요거 따서 향이 있나 한번 볼게요. 아, 향이 약간 있네요. 어머나. 약간 좀 시원한 뭐라 그럴까요? 상큼한 허브향 같은 게 납니다. 요게 약간 좀 있어요. 그래서 식재는 제가 잘한 것 같아요. 어, 방그늘에서 약간 좀 습도가 높게 이렇게 키우면 된다고 해서 우리 집에는 아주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. 일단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 놨으니까요. 내년에 꽃을 보고 어, 한번 어, 노지에 심을지 어쩔실때 어쩔지는 그때 한번 결정을 해 보도록 하고요. 요거 난경붓꽃. 요거는 천사의 눈물이라고 하네요. 꽃말이. 어우, 예뻐라. <laughs> <laughs> 베르기아 누탄스라고도 합니다. 아, 요꽃 이름이요. 노지 월동 가능하다고 하고요. 어, 베란다에서 온도를 5도 이상에 맞춰 놓으면 겨울에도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요 입장을 볼 수가 있대요. 초록초록하게. 그리고 요건 지금 개근이 지금 없어요. 저는 요렇게 봤더니 이렇게 개근이라 그래서 아, 여기도 있네요. 이렇게 개근이 있네. 요렇게요. 요 개근이 바깥으로 돌출되게 심어 주는 게 좋대요. 아 요쪽엔 좀 어떠니 또 여기는 보니까 있네요. 요렇게요. 밖에서 월동시킬 때도 그렇고 요렇게 분갈이 할때이 개근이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게끔 심어 주는 게요 아이는 건강하게 잘 자란답니다. 요렇게요. 붓꽃 종류는 거의 다 그런 거 같아요. 붓꽃 다른 거. 개비 복꽃도 제가 이거 개근을 이렇게 있는 거를 바깥으로 이렇게 돌출돼서 심었거든요. 근데 지금 노지에 있는 복꽃들은 이 개근을 태가 다 묻어서. 그냥 땅 속에 있어요. 그래도 잘 돼요. 배수가 워낙 잘 돼서 그런지, 요렇게 해서, 어, 요걸 키우면 된답니다. 바깥에 있는 그 봄에 제가 여러 가지, 저한테도 종류가 한 네다섯 가지 있거든요. 근데 이 한번 심어 놓고서요. 그냥 뭐 건드리지도 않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. 잘 보고 있어요. 그래서 화분에 심는 거는 제가 요걸 처음으로 한번 이렇게 씌어봅니다 개이비 붓꽃하고 요 난경 붓꽃을 요렇게 한번 심어 봤어요. 화분에 이렇게 있다가 일찍 여러분들한테 이제 꽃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냥 이런 상태로 했다가 밖에 그냥 노지에 그 바닥에 있죠? 놔뒀다가 요 상태로 월동을 시킬 거예요. 월동을 시키면 이게 아마 다 죽을 수도 있겠죠. 이게 분을 다 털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월동시키려고 합니다. 요런 상태로요. 오늘은 어 분홍 터리프라고요. 요거 어 남경 붓꽃 분갈이 한번 해 보고요. 키우기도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육 하우스였습니다. 즐거운 날 되십시오.